한국을빛낸 100명의 위인들. 시작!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장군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제 국민의 뜻으로 나라 세우니 그들을 여왕의 물동원아 국에 세운 동명왕 백전조왕 아에서 나오셨고세 만주벌 반대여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사부 백조선생 떡방아 삼천궁녀 의자왕 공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권창 역사는 흐른다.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권참
말못자은 김유신 역사는 흐른다. 말목자은 김유신 홍인문무왕 원효대사 해글문 초초축구 아래 왕자 상부고 발해대조영 수리대첩 서희거란조 우당전 지첩불주 첩부채소서 중인치력임부신 칠국사 조계종 처친체종 해물이
태주대첩 강감찬 대마도 정벌
해물지 이종무 목화실문익정
목화씨는 문익점 일편단심 정몽주 해동공자 최충 삼국유사 역사는 흐른다.
일편단편신문중 최충 이전 역사는 흐른다.